자, 얘들아 수업하자. 오늘 수업은 중삼 상 자이스토리 B단원, 근호를 포함한 식의 계산 단원에서 너희들이 어려워했던 문제풀이 하면서 넘어갈게. 페이지는 삼십이 쪽 사십사 번 문제 보세요. 자, 다음 네 수를 가장 작은 수부터 차례로 내열, 나열했을 때 두 번째 수와 <laughs> 네 번째 수의 곱을 구하여라. 이 라인에 다른 문제를 다 풀고 이 라인 요 한 문제를 못 푼다고 한 것이 문제를 어떻게 푸는지 몰라서 틀린 것 같진 않고요. 자, 이런 문제 우선 풀 거면, 음? 어, 모두 막 루트가 여기에 있고 저기에 있고 막 이렇지? 얘를 먼저 한번 정리해 볼게. 다 루트를 씌워보자. 첫 번째 요거 있죠. 루트 오분의 이를 루트 하나로 통으로 씌우면 얘는 원래 안에 있었으니까 얘가 루트 씌워지면 루트 사로 들어가야 되는 거지. 그렇잖아. 자, 그 다음 루트 오분의 루트 이는 루트 하나로 합치면 그냥 오분의 이가 됐지. 얘는 이분의 루트 삼이면 이분의 루트 삼, 얘는 루트 안으로 들어갔을 때 삼 그대로고 얘가 루트 안으로 들어갈 땐 제곱돼서 이렇게. 그 다음 삼분의 루트 오를 삼도 루트를 씌우자는 얘기야. 그러면 삼, 삼은 구로 들어가고 이렇게 될 거야. 그렇잖아. 그러면 지금 얘네들을 가지고 어떤 변형을 가한 게 아니라 분모 분자의 루트가 있고 없고 하는 애들 내가 막 위치가 다 달라서 따지기 어려우니까 크기 변형 없이 얘네들 모양만 다 루트를 쓴 애로 바꾸어 줬다는 거야. 자, 이렇게 해놓고 문제는 작은 애에서부터 큰 수로 배열을 해야 되잖아. 루트 다 만들어 놓고 다 없애놓고 봐. 여기 안에 있는 애들 크기만 따지면 되는 거니까. 그치? 자, 그러면 오분의 이, 오분의 사, 어, 사분의 삼 얘네들 크기 비교해야 되잖아. 그치? 얘를 일 번, 얘를 이 번, 얘를 삼 번, 얘를 사 번 이렇게 볼 거거든. 얘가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크기 순으로 배열할 건데 너희들 가만히 보니까 지금 얘네들 둘이 크기 비교는 할 수 있어. 얘네들 크기 비교를 왜 못했다는 거지? 통분해야 되겠지. 오, 사, 구.
어, 최소 공배수 백팔십으로 다 통분해봐야 돼. 얘네도 백팔십 분의 누구, 얘도 백팔십 분의 누구 해가지고 크기 순서 작은 애들부터 이렇게 열거를 했을 때 두 번째 수와 네 번째 수 구하는데 얘가 이 번인지 사 번인지 봐서 문제의 보기에 나와 있는 형태로 구해야 돼. 걔네들의 곱 구해서 답 쓰는 거니까 너희가 할 수 있겠지. 계산 문제는 너희가 이제 하세요. 자, 그 다음 페이지 삼십삼 쪽에 오십오 번 질문 들어왔다. 아, 오십 번이다. 오십 번. 어, 오십 번. 문제 읽고 어떻게 해야 할지 한번 봅시다. 자, 오십 번에 루트 A를, 아, 루트 오를 A라고 놓고 루트 B를, 아, 루트 칠을 B라고 놨을 때 루트 십이를 에이비를 이용해서 나타내세요 그랬거든? 그러면 이런 문제 풀 때 예시로 준 루트 오와 루트 칠이 얘 이렇게 바로 뭐 곱의 형태라든가 이런 걸로 나오면 좋겠잖아. 그치? 근데 그렇게 안 나오면 당황하잖아. 그럼 우선 직관적인, 직관력이 조금 필요한 문제다. 오하고 칠 있잖아. 루트 십이 있잖아. 얘 봐라. 십이는 오하고 칠하고 더한 거네. 생각나는 대로 써봅시다. 그런데, 그런데, 어, 얘가 지금 뭐야? 얘는 루트 오의 제곱인 거잖아. 얘는 루트 칠의 제곱인 거잖아. 누가? 십이가. 이렇게 볼 수 있겠어? 그치? 그러면 십이는 아까 루트 오가 누구랑 같다고 그랬지? A랑 같다고 그랬으니까 간편하게 A제곱, 얘는 B제곱이잖아. 그치? 그런데 나는 십이 값이 궁금한 게 아니라 루트 십이 값이 궁금하니까 양변에 루트를 똑같이 씌워주면 되겠지. 굉장히 쉽죠? 음. 허를 찔린 문제지? <laughs> 자, 그 다음 삼십사 쪽 질문 없고 삼십오 쪽도 질문이 없었어. 삼십육 쪽 넘어가고 삼십칠 쪽도 넘어가고 삼십팔 쪽도 질문 없고 어, 삼십구 쪽에 백일 번 질문 들어왔네. 삼십구 쪽 백일 번 펴보도록 합시다. 백일 번 봅시다.
어, 어, 표를 주고 문제가 두 개가 딸린 문제였네. 봅시다. 다음은 제곱근 표의 일부분이다. 물음에 답하세요. 자, 일 번 루트 x가 십일 점 사오. 십일 점 사오. 그러면 너는, 너희는 얘를 보면서 이 제곱근표 안에 십일 점 사오가 없잖아. 일 점 소수를 한 칸 앞으로 당겨서 일 점 일사오는 찾을 수 있겠나? 여기 보이지? 일 점 일사오는 루트 일 점 삼일의 근사값인가 보다. 거기까지 됐어? 그치? 그러면 여기서 봐봐. 이 루트 x라는 것이 십일 점 사오인데 이 십일 점 사오는 일 점 일사오, 그러니까 루트 일 점 삼일 값에다가 곱하기 누구를 한 거야? 십을 한 거네. 그렇잖아. 루트 x 값이 요거인 걸 알았어. 여기까지 됐어요. 자, 그러면 다시 <clears throat> 얘도 루트를 씌우면 루트 백이 되죠? 그래서 내가 여기서 지금 다시 한번 정리해보면 루트 x는 얘는 루트 백 곱하기 루트 일 점 삼일이니까 루트 백삼십일과 같다. 자, 좌우 균형 잘 맞춰야 돼. 막 루트 니맘, 니네 맘대로 없애면 안 돼. 이제 벗기고 나면 여기서 아, x값이 그래서 얼마입니다? 백삼십일입니다 하고 구해내야 돼. 자, 다 한 것 같지만 나는 꼴랑 x값 하나 구했어요. 자, 두 번째 여기다 하자. 루트 y가 영 점 일영일이거든. 그러면 여기도 직관적으로 지금 제곱근표 안에 있는 근사값들이 다 일 점 어찌고 저찌고로 시작해. 그러면 너희는 일 점 영일 되는 애를 찾아보면 여기 보이지? 그치? 얘는 가만히 봤더니 봐봐. 일 점 영일에다가 곱하기 한 칸 앞으로 간 거니까 십분의 일이네 하고 써볼 거야. 그러면 다시 루트 y는 일 점 영일이 루트 얘가 누구였는지 정체를 밝히는 거지. 루트 일 점 영이인데 그것의 십분의 일인데 얘도 루트 안으로 집어넣으면 백분의 누가 되겠어? 일이 되겠죠? 여기까지 됐어?
자, 그러면 다시 쓰자. 선생님이 자꾸 앞에 루트 y를 생략 안 하는 게 너희들이 지금 루트 있는 앤지 없는 앤지 막 자꾸 헷갈리니까. 여기 두 개 분모의 백이니까 여기서부터 두 칸 앞으로 가니까 얘는 그럼 얼마 돼? 영 점 두 칸이니까 영, 일, 영, 이가 y 값이다 해놓고 양쪽의 루트를 공평하게 똑같이 없애야 y는 영 점 영일영이더라. x값, y값 다 구해줬으니까 값 구하는 거 할 수 있겠지. 이런 문제 같은 경우 지금 선생님이 설명을 하니까 따라오면서 풀어내긴 했어. 근데 거기서 그치면 안 돼. 시험 문제에 나왔을 때 너희가 선생님하고 방금 푼 것처럼 정신줄 안 흐트리고 완벽히 풀어내는 것을 시험지에서 연습을 하면 안 되겠지. 지금 선생님하고 설명 듣고 요값 구해내는 방식, 엑스와이 값 양쪽에 똑같이 루트 없애고 뭐 안으로 집어넣어서 하는 것들 연습 한번 하고 넘어가야 되는 문제야. 자, 그 밑에 이 번 봅시다. 이 번에서는 루트 칠 점 이사, 아이고, 칠 점 이사가 Z를 만족하는 값. 여기 보자. 칠 점 이사. 지금 이 안에 근사값 중에 칠 점 얼마로 시작하는 애 없지? 그치? 그것이 Z인데 그 값을 구하려고 한다. 그러면 여, 얘들아, 이것도 약간 직관적인 게 필요한 부분인데, 얘가 그러니까 여기에 있는 뭐 루트 누구점 누구 곱하기 루트 누구를 곱해 가지고 합쳐져서 루트 칠 점 이사가 나왔다라는 걸 캐치를 한다면 이 부분이 어, 제곱수여서 루트를 보통 벗잖아. 이렇게 십분의 일로 나오는 거 다시 넣을 때 제곱해서 넣었던 것처럼. 그러면 나는 여기에 제곱수여가지고 벗겨질 수 있는 수, 일은 의미가 없겠지. 칠 점 이사 곱하기 일 하는 거 의미가 없고, 이제 그 다음 제곱수 사를 한번 떠올려봐. 그럼 여기 안에 들어가는 값을 지금 알아내려고 하는 거잖아. 사로 얘를 나눠보자. 나눠보면 일 점 팔일이 나오네. 그럼 일 점 팔일은 이 표 안에 있을까? 있으면 좋겠지.
루트 일 점 팔일 값 나왔죠? 자, 그럼 봐봐. 이 식을 내가 정리를 했더니 루트 일 점 팔일 곱하기 얘 제곱수여가지고 벗고 나면 그것이 얼마가 되더라? 루트 칠 점 이사가 되더라. 이 얘기거든. 루트 일 점 팔일의 근사값이 일 점 삼사오고요. 그놈한테 이를 곱한 것이 루트 칠 점 이사더라. 그 얘기지. 이것이 뭐더라? Z더라. 다시 말하면 Z값은 요거라는 얘기야. 이거에다가 여기서 착실하게 이거 계산해가지고 하지 말고 백 제트 물어봤으니까 이거 뒤에다 그냥 백, 그럼 소수점 뒤로 옮겨가지고 백삼십사 점 오 곱하기 이만 계산해서 답으로 구해내면 되겠지. 지금 이해됐어? 자, 그 다음 페이지 사십 쪽도 질문이 있었네. 사십 쪽에 백구 번 질문 나왔어요. 백구 번 문제 봅시다. 소수 부분, 정수 부분 문제 있지. 자, 삼 루트 육. 얘가 루트 얼마인지 알아보려니까 이 앞에 <clears throat> 밖으로 빠져나왔던 애 제곱에서 루트 안으로 한번 집어넣어서 생각해보자. 얘가 들어가면 구, 육, 오십사. 루트 오십, 맞지? 루트 오십사에 대해서 얘기할 거야. 어, 팔십팔에 육십사보다는 작고 칠십칠에 사십구보다는 크잖아. 얘가 지금 루트 오십사는 칠보다는 크고 팔보다는 작다? 왜냐면 루트 칠이 루트 사십구고 팔이 루트 육십사잖아. 오십사가 어, 얘 근방에 있는 제곱되는 수 얘네들 사이에 있기 때문에 얘는 칠 점 땡땡땡이구만. 그치? 그래서 이걸 파악한 다음에 정수 부분은 그러면 칠이고요. 소수 부분은 선생님이 굳이 여기를 써야 되는 게 소수 부분이라고 해서 소수의 형태로 나오는 거 아니라고 그랬지. 소수는 원래 수 지금 삼 루트 육에서 정수 부분 그거를 뺀 형태. 소수가 아니더라도 소수 부분을 표현할 수 있다고. 그치? 자, A값, B값을 구했어. 자, B 플러스 칠분의, 그러면 여기 B를 분모에 넣고 칠 하면 없어지, 없어지니까 삼 루트 육분의 삼 에이, 삼, 칠에 이십일이죠. 이 값 구하세요. 유리화하기 전에 먼저 약분하자. 삼, 일은 삼, 삼, 칠에 이십일. 양, 아, 위아래 똑같이 루트 육을 곱하자. 그랬더니 육분의 칠 루트 육이 답으로 나오네.
여기까지. 자, 사십일 쪽 질문 없고 사십이 쪽부터는 다음 영상에서 할 거야. 사십이 쪽에 백이십 번과 백이십일 번 질문 있거든. 거기서부터는 다음 영상에서 설명할게. 수고했고, 방금 선생님이 설명한 문제들 선생님 설명 들으면서 쑥 풀어나가는 거에 그치지 말고 영상 멈추고 다시 한번 풀이 야물딱지게 주르륵 흐르, 물 흐르듯이 풀리는지 확인까지 하고 넘어가기. 수고했어.